이곳은 나환자 정착촌인 전북 익산군의 상지원 새마을과 북창 새마을. 이 마을을 둘러본 육영수 여사는 서로 돕고 노력해서 훌륭한 마을을 만들자고 당부했습니다. 부산 어린이회관 기공식. 이날 기공식에 참석한 육영수 여사는 50만 부산 어린이들은 더욱 씩씩하고 슬기로운 어린이가 되라고 당부했습니다. 제15회 세계 아동미술전람회가 어린이회관에서 개막됐습니다. 육영수 여사가 참석한 이 전람회는 세계 28개국 어린이들의 미술작품 631점이 전시됐습니다. 정신박약아를 위한 교육기관인 자혜학교가 경기도 수원에 세워졌는데 이 학교는 영친왕비 이방자 여사가 주동이 되어 세운 학교입니다.